다같이 주제 제창을 하시겠습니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 이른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 이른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 이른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제사십육 차 여호와 행적 찾기 특별새벽기도회 십이 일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에 닿은 구절마다 모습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고 황무지에 꽃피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어라. 온유하고 겸손하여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있게 살리라. 풍파 많은 세상에서 선한 싸움 싸우다 생명시내 흐르는 곳 같이 함께 살리라.
이 시간에는 이영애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무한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행적 찾기 특별 새벽 기도회 십이 일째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보시고 웃으시며 흡족해 하시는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 가성교회 새벽 예배가 부흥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천지 사방에서 주께 돌아오는 주의 백성의 발자국 소리가 들려지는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으로 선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선교를 향한 믿음의 눈 열어 주시옵시고 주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와 동역하는 선교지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섬기는 선교지에 은혜 내려 주시며 성령의 역사와 구원의 은총 주옵소서. 기도와 선교비로 섬기는 성도의 손길에 믿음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단비를 내려 주옵소서. 필리핀 가성교회 마기원 정미령 선교사님, 엘리야 사역자의 엘리 사역자의 건강을 도와주시고 동역하는 지교회와 연합하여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을 심어 필리핀이 하나님 나라의 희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필리핀 두마게티의 동행교회의 김경수, 유정숙 선교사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의 은사와 말씀을 전하는 능력과 사랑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십자가 은혜의 십자가 은혜와 구원의 복음을 잘 전하게 하시고 두마게티 현지인 교회들과의 교제가 잘 이루어져 선교지가 부흥하게 하옵소서. 가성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 비전 삼천을 이루어 주시고 필리핀 선교센터 세움에 예수님 권능 나타내 주시옵소서. 태국 치앙마이 성경대학원의 김석우 선교사님 지혜와 성령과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경대학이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가고 들고 가는 충성하는 도, 좋은 동역자들이 많이 세워 태국 본토가 복음화되는 역사와 졸업생들이 주변 국가에 선교하는 능력을 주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프리카 가나 기독초등학교와 중학교 기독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교육이 시작됐다 하오니 고등학교도 대학교도 세워지게 하소서. 기독초등학교의 학생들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되는 역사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맹재관 선교사님 하시는 선교의 토대를 잘 세워가도록 믿음의 능력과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간다의 김기일 정명성 선교사님 선교 현장에 임마누엘의 하나님 늘 계시옵소서. 선교사님 나이 많사오니 지키시고 도와주시며 영육이 강건하게 하옵소서. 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김빅토르 선교사님의 행보를 도와주시옵소서. 의정부의 이천이십육 년 오월 십육일에 빌리그램 전도대회로 가는 길을 길에 의정부 교회 교회의 성도가 배가 되는 부흥을 주옵소서. 아프리카 오십 개 나라의 선교사를 파송하며 오대양 육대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 남과 북이 복음으로 통일되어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복음이 러시아를 지나 몽골과 유럽으로, 중국을 넘어 서남아시아로, 중동 지역과 예루살렘으로, 아프리카로 육로를 통하여 가는 선교의 문이 열려지기를 바라며 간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특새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새벽에 구원받는 성도의 수가 더하여지게 하시고 등록하는 성도의 수가 늘어나게 하소서. 찬양 예배가 부흥하며 수요 예배의 전도의 부흥을, 철야 예배의 기도의 부흥을 주옵소서. 멀리서 가까이, 가까이서 새벽에 주님을 만나러 교회에 가며 교회에 가요 찬양하며 걷는 발걸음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부흥을 기대하며 부흥은 나로부터 깃발 아래 모인 성도들 성령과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새벽에 부흥을 주시는 하나님, 성도 모두가 끝까지 참여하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주시는 응답으로 모두 승리하게 하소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들 윤두태 목사님을 만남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선포하며 동역하시는 김민영 목사님, 최태원 목사님, 김태원 전도사님, 박미라 사모님, 하늘의 능력과 권능의 옷 전신갑주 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에벤에셀의 도, 에벤에셀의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도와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예수님, 이 땅의 교회와 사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성도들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칭송하고 네 높은 어미를 겸히 여기지 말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당회장 윤두태 목사님이 나오셔서 드린 비저씨앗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부모님을 기쁘고 즐겁게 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시겠습니다.
저희를 은혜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저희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뜻을 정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기뻐 받으시고 마음의 소원과 꿈과 비전을 다 이루어 주옵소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물질을 심으니 물질의 천배 만배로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주님 뜻 성취되게 우리 주님 복 내려 주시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손길과 물질 낳는 곳에 계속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군문에 나가 있는 자녀들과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과 선교사님들 그리고 출탄 자녀들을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저를 하시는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사명에 충성한 귀한 사역자들의 수고와 충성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위해 건강의 복을 주시며 사역 기쁨의 보람 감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충성과 헌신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비전 삼천이 하나씩 현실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말씀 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의 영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어린 자녀와 함께 하나님 거룩한 성전에 나와서 예배단을 쌓고 기도를 쌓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복을 받는 비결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잘 경외함으로 복을 받습니다. 또 한 가지는 부모님을 잘 공경함으로 복을 받습니다. 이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새벽에 여러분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가 됩시다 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오늘은 부모님을 기쁘고 즐겁게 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라. 존중하는 마음으로 예의를 차려서 참 정중하게 잘 모셔라는 뜻이에요. 공경한다는 것은. 그렇게 되면 하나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해주겠다. 복을 주겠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부모님을, 육신의 부모님을, 영적 부모님을, 또 어른들을 정말 기쁘고 즐겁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약속하신 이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부모님을 잘 기쁘게 즐겁게 드릴까? 이게 공경하는 거거든요. 부모님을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게 공경하는데 이십이 절 말씀에 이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됩니다. 말 잘 듣는 것이 부모님을 공경해 드리는 거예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청종, 귀를 기울여서 아주 잘 들으는 말이에요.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녀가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부모님을 경히 여기면 안 돼요. 경히 여긴다는, 가볍게 여긴다는 거예요. 업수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말씀한 대로 다 잘 듣는 그런 자녀가 되는데, 자식들이 부모님을 아주 경히 여기는 자식이 있어요. 부모가 말하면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그러고, 그러면 안 듣잖아요. 그렇게 부모의 말을 잘 안 들으면 그 자식은 복을 받지 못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부모님의 말씀을 잘 청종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잘 공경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기쁘고 즐겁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의롭고 지혜로우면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다. 그렇죠. 의인, 의롭게 살고 지혜롭게 행하는 자식이 바로 부모님을 기쁘고 즐겁게 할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의롭게 바르게 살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은 지금 불의함과 거짓됨과 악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세상을 본받아 가면 그러한 불의함과 거짓과 악함을 쫓게 됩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은 의로운 길을 가는 거예요. 곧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진리의 말씀의 길로 가는 것이 똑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의롭게 살 수 있어요. 예수님 믿어서 우리가 죄 사함 받으면 의롭게 살 수가 있어요. 그렇게 의로운 자식은 부모를 기쁘게 하죠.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 잠언의 말씀, 지혜로우면 여호와를 잘 경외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얻어서 지혜롭게 살아가면 그런 자식은 부모님을 기쁘게 즐겁게 할 수 있어서 잘 공경하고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부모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부모님이 가신 그 바른 길을 잘 따라가면 그 부모는 기쁘고 즐겁겠죠. 이십육 절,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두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라. 마음을 같이 두는 거예요. 오늘 부모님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거죠. 신앙생활 잘하는 이 마음을 자식이 품어야 돼요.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늘 기도하는 기도의 일 순위가 뭘까요? 자식 잘 되는 거죠. 자식 잘 되는 것은 어떻게 잘 되는 겁니까? 공부 잘하고 돈 잘 벌고 직장생활 잘 되는 거, 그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겨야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부모님들은 자식을 향한 그 하나의 마음이 모두가 다 우리 자식이 하나님 잘 믿는 거, 아멘? 그 마음을 같이 가져야죠. 부모님 그렇게 그 마음을 있는데 자식들은 딴 마음을 가지고 딴 마음을 가지고. 그게 얼마나 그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 정말 슬프고 괴롭고 힘들겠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부모님 기쁘고 즐겁게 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그런 자식이 되는 것은 그런 부모의 마음을 같이 내 마음을 내게 두며 그리고 그 눈으로 내 길을 즐겁게 잘 따라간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부모님 말씀을 잘 청종하고 부모님을 중히 여기고 의로운 삶으로 지혜롭게 살고 부모님의 마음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같은 마음으로 부모님이 간 이 신앙의 길을 잘 따라가서 부모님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 것은 선교와 선교지를 위해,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위해서 주님 이름으로 통성으로 다 같이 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함으로 복을 받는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오늘 주신 주의 말씀대로 부모님 말씀을 잘 청종하며 부모님을 중히 여기하여 주옵소서. 의로운 길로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부모님과 같은 마음으로 그 가신 신앙의 길을 잘 따라가는 자식 되어서 부모님 기쁘게 하고 복을 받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지와 선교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모든 단계 선교의 귀한 사명을 가진 자녀 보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마기원 증비령 형사 사역진리 하나님 따라서 정교를 통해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 일사역자 치료되어서 사역 잘 하시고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이여 양마의 원에 위해서 잘 훈련하여서 감당하게 하시고 백년수 의사결하며 하나 기독 중등학교 하나님 축복에서 많은 후진하여서 하나님 나라 일꾼 만들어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이여 김경선사 어디 와 일류동으로 의사 힘있게 감당하게 축복하시며 또 하나님께서 임일용성사 군대의 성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우리의 아버지들을 위하여 선교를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로서 많은 영향하시고 기도 성교사를 시원하게 하시고 교회의 교회가 걸뜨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모두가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장암셀과 녹양 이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홍성복, 김성현이, 김하도, 장대근, 은주, 연주 구원하여 주시고 가족 모두 건강 복주여 두 아들 주시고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임형민, 이경수 직원 하나님 은혜 일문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인효승 전 엄마 건강하게 하시고 가족 건강하게 하시고 영육하게 범사 잘 되게 하시며 이원은 원은 예수 잘 되게 하시고 일문의 복을 주시고 도인이 너무 힘주시옵소서. 예수옵소서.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남에서 윤상하시고 응하여 주옵소서. 재영교수님 인가지 계신 응하여 주옵소서. 인하시고 맡은 사명을 감당되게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 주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의 말씀을 잘 청종하게 하시고 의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며 부모 같은 마음으로 부모 같은 그 신하기를 잘 따르는 우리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선교사님과 그 사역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마기원 증비룡 선교사, 사역자 엘리, 김소금 행지원 선교사, 김경수 형사, 김빅토르 김일영 형사 그 사역 현장에 하나님 교회는 부흥되어지고 선교의 지경은 넓혀지게 하시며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능력이 힘있게 그 사명을 감당하시고 필요한 사람, 환경, 여건 붙여주셔서 계속해서 복음의 역사를 능력에 감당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베이처치가 건립되게 하여 주옵소서. 엘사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가 주의 지상명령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 선교에 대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공산화 이슬람화 되지 말고 같은 악법이 진행되지 못하게 하시며 하나님 김정은 제거하셔서 전쟁이 완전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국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비전 삼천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사방의 영혼들을 구름대처럼 다니시고 다음 삼천이 세우여 선교 구제장학 복지하여 지역 성시와 민족과 세계 선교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 년 의정부 비전전대 의정부 육백여 교회가 이래 하나님 칠천 헌시가 되어 백만 시간 기도 세 번 드리게 하시고 일 인 칠 명 전도하게 하시고 오백여 현금을 들여서 영혼 살려나게 하시며 그리하여 개인과 교회가 칠배가 불경우에 삽시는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부흥 역사가 이것 지역도 한반도 전역으로 북한으로 전 세계로 확산되어 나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 기도는 우리가 기도할 때 유호행적을 나타내 보여주시며 각자 기도 선도 하나님 할 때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는 은혜 영상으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 역사하심이 부모를 기쁘시고 즐겁게 하여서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생각과 자녀 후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내일도 오실 때에 가족들, 성도를 내일은 특별히 우리가 또 공휴일을 쉬는 날이니까 다 동원해서 함께 나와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열심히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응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려 주옵소서. 뒤 조명 꺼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사오니 인도하여 주시고 나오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응하여 주옵소서. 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사오니 인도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나오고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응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에 역사하여 주시고 나오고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